반갑습니다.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플록코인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플록코인의 목표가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만들어낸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거래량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들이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런 상승세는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려있던 물량들을 정리시키는 움직임 속에 물량을 계속 확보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은 진입할 때 매수가부터 목표 가격까지 미리 정해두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매도할 목표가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이제 세력들은 물량을 어느 정도 다 모으게 되면은 이제 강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고점을 만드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건데요. 세력들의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승분의 매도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세력들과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런 상승을 만들 때 이제 호재를 하나 둘씩 내보내게 되는데요. 가장 최근에 나온 호재를 확인해 보시면 이 플록코인의 재단은 API 플랫폼 X402 결제 프로토콜을 지원하면서 AI 에이전트나 AI 모델 사용료 결제를 자동화시켰다는 얘기를 하면서 호재를 내보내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호재를 하나 두 개씩 내보내게 되면서 상승세를 시작한다는 거고, 가속도가 붙는 강한 호재를 내보내게 된다는 거죠. 그 강한 호재는 바로 lockup 해제 이슈가 나온다는 건데, 이 lockup 해제 이슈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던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이슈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 대략 1, 2주 전까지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때 세력들은 이런 상승분에 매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급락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이슈이기도 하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lockup 해제 일정과 lockup 물량 같은 경우는 블러 처리가 되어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lockup 해제 일정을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이 일정만 알고 계시더라도 다음 폭등이 언제 나오는지 알 수가 있다는 거고, 그 구간 속에서 1, 2주 전부터 매도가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도할 가격까지 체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플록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제가 언젠지 알려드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까지 짚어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다음 폭등 일정과 세력들이 매도하는 고점 매도 가격을 알려드리게 되면은 꼭 지켜주셔야 되는 게, 이 매도 가격을 더 보겠다고 욕심 부리시게 되면은 물론 올라가는 경우도 많겠지만 세력들이 이 고점에 파는 게 아니라 상승분에서 팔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탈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점 올라가다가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급락하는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이때 물리시게 되면 엄청 큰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수익을 약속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리고 손실 보시지 않도록 일정과 매도 가격을 짚어서 알려드리겠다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폭등 일정과 매도 가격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고점 부근에 따라 들어갔다가 lockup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할 때 물려서 손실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고점 부근에 세력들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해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라는 거고, 지금 사서 최고점에 파시라고 수익 약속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파는지 알아가시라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번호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 개인 번호는 010-5909-2672 번호고요. 문자 플록이라고 글자 보내주시면 플록코인이 어디까지 언제 올라가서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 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플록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세력들이 매도하는 목표가에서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차트에 보이는 고점이 아니라 진짜 목표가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력들이 매도를 언제 어디서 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구간만 돌파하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미 정리하고 있는 목표가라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은 감으로 파는 게 아니라 유통량 급증, on-chain 대량 이동, 과거에 반복되던 매도가가 집중된 구간, 이런 세 가지가 겹치는 세력 매도가, 목표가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목표가는 차트에 예쁘게 나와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추격 매수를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같은 순간에 세력들은 분할 매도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고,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윗꼬리가 만들어지고 하락을 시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때 이상하네 하는 생각이 들 때 이미 손절 타이밍을 놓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언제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선 세력이 판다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세력들이 매도할 집중 구간을 파악해서 알려드릴 거고, 목표가가 도달할 시 대응 전략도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피해야 될 가격대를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릴 거고, 정리해야 될 구간을 정확하게 준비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수익을 약속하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 매도 위에서 물리지 않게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패턴이 한두 번이 아니라 lockup 해제 전후에 아니면 유통량 증가 후에 급락할 때, 목표가 도달했을 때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매도 흔적이 남는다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모르는 사람들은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아는 사람들은 목표가 도달로 정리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는 이런 정보가 시간이 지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매도할 목표가는 미리 알고 계셔야 피할 수가 있는 거고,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게 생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목표가를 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세력들이 움직일 다음 타이밍을 미리 알려드리면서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가격까지 제가 미리미리 다 알려드릴 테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제 개인 번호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 개인 번호는 010-5909-2672 번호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지금 바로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목표가라고 남겨주시고요. 이 세력들이 매도할 목표가를 모르고 매수하실 건지 아니면 알고 피할 건지 올바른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만 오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은 이미 팔 준비를 다 끝내놨으니 세력들이 팔 때 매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세력들 팔 때 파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010-5909-2672 번호로 목표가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고 세력들의 다음 움직임을 미리 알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